아멘. 이 시간에는 자유와 회복이 오늘 당신에게 임했는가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는다. 교회를 다니면서 죄에서 자유를 얻는다라는 표현들 한두 번쯤은 들으셨을 것 같은데, 뭐 찬송가의 가사도 있잖아요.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그죠? <laughs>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죄에서 자유를 얻는다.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녀도요, 누가 특별히 설명을 해주지 않다 보면은 은혜라는 단어도 뭔지 모르고 쓸 때가 상당히 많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 이 말은 또 뭐예요? 잘 모르겠죠. <laughs> 곰곰이 생각하면은 우리가 잘 모르지만 그냥 관념적으로 생각하는 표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 제가 다 해소를 시켜드리고 싶지만 오늘은 딱 죄에서 자유를 얻는다라는 표현이 과연 무엇일까? 이것을 좀 집중적으로 한번 같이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의 내용은요, 예수님께서 이제 성령에 의해서 이끌리셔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신 다음에 바로 그 다음에 등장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은요, 앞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러니까 성육신 하셔서 그 공생애 사역, 3년 동안의 사역을 어떻게 펼쳐 나가실 것인지를 개략적으로 알려주는 그러한 요약된 문장과도 같다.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문을 보면 이사야서 61장 1절과 2절을 인용해서 이 말씀이 오늘 너희에게 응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네, 뭐 가난한 자들, 그리고 포로된 자들, 억눌린 자들, 이런 사람들이 다 자유를 누리는 것처럼 이제 그 모든 것들이 완전히 회복되고 자유를 누리는 것처럼 묘사하셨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바로 그 사역을 이제부터 시작하실 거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간략하게 또 말씀드리자면 여러분, 어디에서 이 말씀이 증거됐다고 나오죠? 회당에서 말씀이 증거됐다고 나오지요. 그 당시에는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이 있었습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뭐 교회에 모여가지고 주일마다 이렇게 예배를 하잖아요. 근데 다 이제 뭐 예루살렘에 모일 수가 없으니까 곳곳에 회당이 지어져 있었고요. 그 안에서 이제 유대인들이 서로 그 안에서 말씀도 읽고 찬양도 하고 뭐 토론도 하는 그러한 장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고향 나사렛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보면은 매 주일마다 안식일마다 이 회당에 참여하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곳에서 순번이 되었는지 때가 되었는지, 이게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딱 그 준비된 상황에서 두루마리를 꺼내셨고 이 말씀을 읽으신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그 인용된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18절 한번 보실까요? 자, 너무 중요하니까 18절, 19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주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포로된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고 눈먼 사람들에게 눈뜸을 선포하고 억눌린 사람들을 풀어주고 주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자, 여기까지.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예? 눈먼 사람들이 갑자기 눈을 뜨게 되고, 그죠? 예, 포로된 자들이 갑자기 놓임을 받고 자유하게 되고 회복되고, 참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 말씀을 마치면서 여기 보시면 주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라는 구절로 마무리된단 말이에요. 사실 이 구절이 지금 그 이사야서 61장에 있는 1절, 2절이 완벽하게 똑같이 왔다, 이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약간의 변화를 주셨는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라는 의미가 구약시대의 사람들한테는 희년과도 같은 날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희년이라는 개념이 무엇인지 필요해요. 무엇인지 알아야 돼요. 여러분, 희년 혹시 아십니까? 희년. 예, 구약 성경을 열심히 배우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고, 근데 여러분이 모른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한번 레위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25장 8절과 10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8절을 먼저 읽어볼게요. 안식년을 7번 세어라. 7년이 7번이면 안식년이 7번 지나 49년이 끝난다. 그죠? 7, 7에 49. 그 다음 해는 몇 년째 해가 돼요? 50년째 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10절, 너희는 50년이 시작되는 이 해를 거룩한 해로 정하고 전국의 모든 거민에게 자유를 선포하여라. 이 해는 너희가 희년으로 누릴 해이다. 이 해는 너희가 유산 곧 분배받은 땅으로 돌아가는 해이며 저마다 가족에게로 돌아가는 해이다. 자, 여러분, 이 희년이라는 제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개념이에요. 여러분들이 토지에 대해서, 땅에 대해서 정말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성경적으로 변화시켜야 한다라고 한다면 이 희년 제도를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신 다음에 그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죠. 그죠? 그래서 그 가나안 땅에 12지파별로 땅을 분배하게 하셨습니다. 그죠? 네, 제비를 뽑아서 땅을 분배했어요. 그러니까 이 땅은 내가 마음대로 가질 수 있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분배해 주신 대로 받아야 하는 땅이었어요. 땅은 누구 걸까요?
땅은 하나님 거죠. 네. 지금 우리 버팀목교회 여기 누구 땅이에요? 네? 주인님 땅이죠. <laughs> 주인님 땅 여기. <laughs> 그죠? 이 땅 주인님 땅이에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돈을 주고 이렇게 그 토지를 매매하지만 근본적으로 이 지구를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사실 이 땅의 참된 주인은 하나님이 맞죠. 그죠? 그 하나님이 주신 법칙이 뭐냐면 50년에 한 번씩 희년이라는 제도를 만들어 주셨는데, 그게 뭐냐면 50년 동안 살면서 예를 들면 현석이가 돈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가진 게 없으니까 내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땅을 이렇게 한길이한테 팔았어요. <laughs> 팔았는데 팔아서 이제 땅이 없어요. 그러다가 50년이 지나잖아요. 그러면은 그 땅 다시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 좀 뭔가 좋죠. <laughs> 안 그런가요? 이거 이렇게 되면 한길 입장에서는 좀 약간 억울할 수도 있는 건가요? 근본적으로는 서로 사랑하라는 원리가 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한길이도 현석이도 한 형제라는 개념 안에서 이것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은 희년에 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이번에는 현석이가 땅을 <laughs> 팔았는데 땅을 팔고도 지금 못 살겠어. 너무 힘들어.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한길이한테 종으로 팔렸어요. 자기 몸을 이제 <laughs> 종으로, 나를 종으로 써주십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50년이 지났어요. <laughs> 자, 50년이 지났다라는 것은 현석이가 종으로 간 지 50년째 되는 날이 아닙니다. 그냥 달력에서 계속 해가 거듭되는 때 딱 50년째 되는 그 해를 말하는 거예요. 그게 1년 뒤가 됐든 2년 뒤가 됐든 상관이 없습니다. 최대 50년이라는 의미죠. 그 50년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종이었던 현석이가 자유민으로 풀려나는 거예요. 이거 엄청난 제도 아닙니까? 지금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죠. 그러나 지금 이 희년이라는 제도 안에는요, 모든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개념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서로 사랑하라는 개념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정말 오늘날에도 적용되면 너무나도 좋겠죠. 그렇죠? 예, 지금 막 그 어떤 뭐 강남 땅 천정부지로 뭐 오르고, 그리고 시골 땅은 뭐 아주 뭐 저렴한 헐값에 팔리고 이런 게 아마 사라질 거예요. 만약에 희년이라고 한다면 땅에 욕심 부리는 사람도 없을 겁니다. 그렇죠? 어쨌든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말하고 싶은 것은 이런 50년째 되는 해를 현석이가 만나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죠? 그 날만 손꼽아 기다릴 것 같아요.
내가 자유롭게 되는 날을 손꼽아 기다릴 것 같아요. 내 잃어버렸던 땅을 비록 내가 실수했을지라도, 내가 정말 능력이 없어가지고 그 땅 다 팔았어야 할지라도 다시 돌아오게 되는 그 희년을 굉장히 기대하면서 기다렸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게 바로 지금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의 19절이죠. 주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라는 그 의미가 이 의미입니다. 이 은혜의 해가 희년과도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자, 이 말씀이 언제 응했다고요? 그 당시 예수님이 두루마리 책을 펼쳐가지고 이 말씀을 읽은 다음에 그 말씀이 오늘 너희에게 임했다. 21절 보실까요? 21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오늘 이루어졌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거 2000년 전 이야기죠. 그럼 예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그날 이루어졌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여러분에게도 이루어졌습니까? 여러분에게도 이루어졌어요? 세희에게 이루어졌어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충만히 이루어졌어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네, 잘 모르겠죠. 왜냐하면 잘 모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여러분이 종이었다라는 걸 몰랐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 사역을 통해서 어떻게 변화됐는지를 아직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날이 지금 여러분에게 임했는지 안 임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아니, 예수님이 이 말씀 펼친 다음에 이 말씀이 오늘 너희에게 응했다라고 했으면 그날 이후로 쫙 이루어진 거 아니에요? 이론상으로 그렇잖아요. 근데 그 예수님이 나의 삶에 직접적으로 상관이 없다 보니까, 그 예수님이 선포하신 것과는 상관없이 내 삶이 그대로다 보니까 이건 도대체 이 날이 나에게 기쁜 날인지 아닌 날인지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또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자유인입니까? 자유인이에요? 자유로운 사람입니까? 네, 자유로워요. 뭐든지 자유롭죠? 네, 경빈이 자유로워요? <laughs> 네, 자유로운데 죄에서 자유로울까? 죄에서 자유롭지 못한다는 말은 또 뭘까? 자, 우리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36절까지 보면요, 예수님이 유대 사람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셔요. 너희가 나의 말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는 참으로 나의 제자들이다. 그리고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그들은 예수께 말하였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아무에게도 종노릇한 일이 없는데 당신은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까? 일단 여기까지. 이 당시의 사람들도 똑같았어요. 나는 이미 자유로운 사람이거든. 지금 여러분이 저에게 대답한 것처럼 여러분 지금 자유롭게 우리 교회에 왔고 자유롭게 일주일을 보내고 그러다 왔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럼 이 당시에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는 한 번도 종이 된 적이 없는데 어째서 당신은 나에게 자유라는 단어를 쓰는 겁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라고 했는데, 그죠? 네, 진리는 뭔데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곧 진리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을 자유케 하실 거다. 이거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이 이해가 안 간다 그랬죠? 난 자유로운데 뭘 자유롭게 한다는 거냐? 이제 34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죄를 짓는 사람은 다 죄의 종이다. 종은 언제까지나 집에 머물러 있지 못하지만 아들은 언제까지나 머물러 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는 참으로 자유롭게 될 것이다. 자, 여러분, 죄를 짓는 사람마다 죄의 종이래요. 근데 이 말이 솔직히 또 잘 이해가 가진 않아. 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죄를 짓잖아요. 예수님 믿지 않은 사람도 죄를 짓지만 예수님 믿는 사람도 죄를 짓잖아요. 도대체 무슨 차이예요? 똑같이 죄를 짓고 있는데 그럼 다 죄의 종이란 말이냐? 여러분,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볼 테니까 그걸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게임 중독에 빠졌어요. 즉, 게임 중독이라는 건 뭡니까? 게임을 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런 걸 우리는 게임 중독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지금 본문의 말씀에 비추어서 제가 다시 설명을 해드리자면 게임의 종입니다. 맞습니까? 그죠? 네, 게임의 종이에요. 어떤 사람이 자기의 얼굴이 마음에 안 들어. 매일매일 뜯어 고쳐야 돼. 이건 계속해서 내 코 마음에 안 들어서 도저히 견딜 수가 없고, 내 눈도 마음에 안 들어서 견딜 수가 없고, 그 견딜 수가 없는 상태, 외모의 종이 된 거죠. 내가 가진 모든 걸 갖다가 바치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그게 음란물이 됐든 술이 됐든 담배가 없든 그거 없이 못 산다면 여러분은 이미 그것에 종이 되어 있는 상태인 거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죄의 종이라고 한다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 상태가 죄의 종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계속해서 살아가는 데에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고 나는 정말 술이 없으면 살 수가 없어. 나는 꼭 담배를 펴야지만 뭔가 하루가 돌아가는 것 같고, 뭐 이건 커피도 마찬가지죠. 내가 커피가 없이는 커피 수혈을 받아야 되겠고 뭐 이런 삶을 살아간다면 여러분은 그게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여러분의 삶에서 없어서는 안 된다는 그것에 종이 되어 있는 상태인 거죠. 맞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것으로부터 여러분을 자유롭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진짜로 여러분이 자유롭게 되었는가? 이걸 또 생각해 봐야죠. 예수님이 여러분으로부터 죄를 자유롭게 해주셨습니까? 이제 그게 일단은 이해가 안 가요. 받아들여지지가 않아요. 왜? 예수님을 믿기 전의 삶과 예수님을 믿은 다음의 삶이 전혀 바뀐 게 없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오늘 이 말씀을 선포할 당시의 사람들, 청중들 있잖아요. 이 말씀이, 성경의 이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너희에게 응했다라고 했을 때 그 말씀을 듣자마자 사람들이 뭔가 변화됐을까요? 아닙니다. 똑같아요. 사는 건 똑같아요. 근데 도대체 그 말씀이 어떻게 오늘 바로 임하게 되었다, 응하게 되었다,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주변의 환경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제가 좀 전에 뭐 외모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 잘생기고 예쁘게 생겨가지고 외모에 그렇게 컴플렉스 없을 것 같지만 지금 내가 외모를 뜯어고치고 싶어, 막 매일매일 성형외과 가고 싶고 맨날 클릭하면서 내 외모를 한번 고치고 싶고 막 그런 거 막 코디네이터한테 맨날 물어보고 이러는 상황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됐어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자고 일어났을 때 내 얼굴 변화시켜 주실까? 그걸 기대한 사람 아무도 없겠죠. 예수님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다만 예수님은 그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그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더 이상 그 외모를 다른 사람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자아를 회복시켜 주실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내가 이 부분 고치지 않고는 못 배겼던 그 사람이 이제 자유롭게 되는 거죠. 더 이상 거기에 손을 대지 않아도 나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놓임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돈의 노예가 되어 있는 사람 세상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난 이게 있어야만 돼. 이게 있어야지만 나는 살 수 있을 것 같아. 뭐 옛날에 그 우리 저기 뭐냐 그 교과 과정에서 배웠던 은전 한 입처럼 그 은전 꼭 하나 이거 하나 쥐고 싶어서 계속해서 안달난 그 사람처럼 우리는 통장에 반드시 내가 3천만 원은 모아야 돼, 1억은 모아야 돼, 적어도 집은 한 35평 돼야 돼, 이렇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 다 매여 있는 거죠. 이게 있어야만 한다고 생각하니까. 그럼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이 로또가 되게 해주세요? 주식이 갑자기 오르게 해주십니까? 그게 아니지요. 그게 진짜로 네가 만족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해주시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곳이 어디나 하늘나라라는 것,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는 곳을 알려주신다면 여러분이 살고 있는 그 집, 거기에서 천국을 누릴 수 있겠죠. 그럼 이제 그 사람은 집으로부터, 재산으로부터 자유해졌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사실은 욕심이에요. 우리가 가지려고 하는 것, 더 얻으려고 하는 것, 사실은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인간이라면 다 행복을 추구할 겁니다. 그냥 편안한 삶을 추구할 거예요. 근데 언제부턴가 그게 나를 올가매고 그것이 나를 노예가 되게 만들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만나면 진짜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 목적이 무엇인지를 바꿔놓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면 이제 자유롭게 되는 거예요. 그럼 죄에서 자유를 얻는다라는 것은 정리해서 얘기하면 무엇입니까? 내가 원래는 죄를 지으며 갈 수밖에 없었지만 이제 죄를 안 짓고도 살 수 있는 자유를 누리게 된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그게 바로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자유예요. 그러면 그 예수님 만나고 싶지 않으십니까? 진짜 나도 이제 조금 나를 지긋지긋하게, 나를 힘들게 하는 그 모든 나를 올가매는 것들로부터 자유롭고 싶어. 그럼 우리의 시선은 예수님께로 고정이 되어야죠. 해결이 안 되는 문제를 놓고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씨름하면은 여러분 그 씨름에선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선이 예수님께로 향한다면 분명히 예수님이 성경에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할지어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말씀을 믿고 여러분이 예수님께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기만 한다면 그 모든 것들이 이제 하찮아지지 않겠습니까? 제가 카메라 좋아하는 거 다 아시죠? 지금 도대체 카메라가 몇 대야, <laughs> 그죠? 근데 제가 카메라 좋아하는 카메라 딱 한 대 갖고 다녀요. 근데 렌즈는 여러 개입니다. 뭐 아내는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렌즈가 여러 개인 이유는 용도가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어떤 거는 뭐 인물용으로 사람 딱 집중해서 찍는 게 있고, 어떤 건 풍경용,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핸드폰에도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와이드, 광각, 넓게 찍히는 거. 자, 그러면은 이 와이드로 찍었을 때에 제 얼굴이 더 잘 보이겠습니까? 아니면 인물용으로 이렇게 딱 집중했을 때에, 그러니까 줌이거든요. 이게 줌이 잘 되는 렌즈거든요. 줌을 했을 때 사람이 더 잘 보이겠습니까? 줌을 했을 때 사람이 더 잘 보이겠죠? 근데 이런 차이가 있어요. 내가 이 줌으로 해가지고 뭐 성우를 딱 집중해서 딱 찍을 때 주변이 그만큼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집중해서 찍는 것은 그만큼 주변이 안 보여요. 그래서 카메라에는 이게 배경 압축 효과라고 하거든요. 배경 압축 효과. 그러니까 광각으로 찍었을 때 이만큼 보이는 게 그 사람을 집중해서 찍으면 그 양옆으로 약간 뭐 한 20cm 정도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우리의 눈이 예수님께로 집중하면 그 주변의 것이 그만큼 보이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 우리가 지금 오늘날 자유를 누리지 못한 이유는 뭐예요? 우리의 눈이 자꾸만 그 주변의 것만 관심이 있고 내가 정말 집중해서 바라봐야 할 예수님을 못 보고 있기 때문에, 마치 정말 줌 렌즈처럼 이렇게 쫙 당겨가지고 예수님만 집중해서 바라보면 그 주변의 사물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프레임 속에 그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멀리 두면 멀리 둘수록 내 마음속에 보이는 게 더 많아요. 세상적으로 보이는 게. 남들은 이렇게 살고 있는데, 내 친구들은 저렇게 살고 있는데, 내가 아는 그 사람은 저렇게 생겼는데 나는 도대체 지금 뭔가. 그러나 예수님은요, 예수님을 바라봤을 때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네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아느냐? 네가 내가 얼마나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완벽한 창조물인지 네가 아느냐? 여러분을 높여주시죠. 그럼 여러분은 더 이상 다른 것이 중요하지 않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 자유하게 하는 사역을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복음을 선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는 자유가 주어졌어요. 굳이 죄로부터 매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때로 매일 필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또 죄를 짓죠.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보고 죄 안 짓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자유롭게 할 거다라고 얘기하셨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에서 죄를 짓지도 않을 수 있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선을 행할 수도 있는 그런 상태로 변화시켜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의 삶은 어떻게 흘러가야겠습니까? 갈라디아서 5장 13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셔서 자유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 자유를 육체의 욕망을 만족시키는 구실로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십시오. 근본적으로 여러분은 죄의 종이었습니다. 그리고 죄의 삯은 사망이지요. 여러분은 그 죄값을 어떻게 해도 갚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요, 그 모든 것을 다 갚아주셨어요. 그런데 다 갚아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자꾸 까먹은 거예요. 아, 내가 20억을 빚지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걱정하면서 사는 것은 다시 죄의 종처럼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주어진 자유를 악을, 정말 죄를 짓는 데 사용할 것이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도구로 사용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우리에게 그것을 선포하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로 우리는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제 여러분을 올가매고 있던 그 모든 것들, 여러분이 비교하고 있던 그 모든 것들, 내가 이거 아니면 절대 안 돼, 이거 아니면 잠도 안 오고, 이거 아니면은 뭐 그냥 행복할 수가 없을 것 같고, 그 모든 나의 주인 된 것으로부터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참된 주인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사랑을 정말 마음 깊이 깨닫는다면 더 이상 여러분의 마음을 괴롭힐 건 없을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 하나님께로 향하며 정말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그 자유를 만끽하며 이 땅 가운데에서 선한 행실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